괜찮지 않은 사람이라도 괜찮을 겁니다. 괜찮은 사람이든 괜찮지 않은 사람이든 자신의 체험을 위한 여정일 뿐일 테니까요. 행복한 사람이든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든 역시 체험을 위한 여정일 뿐이겠죠. 영성, 마음 공부를 하는 수행자이든 보통의 평범한 사람이든 모든 과정은 영혼의 체험을 위한 완벽하고 치밀한 설계와 디자인, 참나의 설계와 디자인을 통해 펼쳐지는 좌충우돌 스펙타클한 각자의 여정 속에 기쁨의 꽃이 만발하기도 하고 슬픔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역동적인 에너지를 바탕으로 하는 삶이라는 오묘하고 신비한 체험의 장. 우리의 의식은 에고의식과 참나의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대부분은 에고의식의 지배를 당하게 되죠. 에고의식은 본질과 근원을 망각한 상태라 자신에 대한 온갖 혼란과 혼돈을 겪으면서 삶의 고통과 괴로움을 체험하게 됩니다. 에고의식에 지배를 당하는 체험 역시 참나의 완벽한 설계와 디자인이기에 불필요하거나 무능한 체험은 없다는, 자신이 무능하고 나약하다고 느끼는 것은 남들과의 비교의식에서 기인할 뿐이며 기에너지와 관조에너지를 높이게 되면 자기만의 독특함과 특성, 색깔을 가지게 되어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필요가 없는 근원적이고 본질적인 자존감이 형성되게 됩니다.
삶과 내면 세계를 탐구하다 보니 마음은 실체이기도 하고 허상이기도 하더군요. 우리가 보고 느끼는 이 세계도 실체이기도 하고 허상이기도 하다는 에고의식은 모든 걸 실체로 파악하고 참나의식은 모든 걸 허상으로 파악한다는 유는 곧 무이기도 하고 무는 곧 유이기도 하듯이 영성, 마음 공부 수행자들은 실체와 허상이 짬뽕이 된 하이브리드 세상을 경험하게 된다는.